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네. 어, 일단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, 네. 어, 저는 올해 서른네 살 먹은, 네, 중견 가수 휘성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, 어제 노래, 노래는 들어봤지만 이제 얼굴을 이제 모르는 분들이 또 많고 하다 보니까 어, 사실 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, 이 얼굴, 이 잘생긴 얼굴을 어떻게 여러분들한테 이제 각인을 시켜주나 막 이제 고민이 많았는데, 어, 제 친구가 얘기를 해주더라고. 다 가리래요. 네, 다 가리고 노래하면은 잘생긴지 못생긴지도 모르고 그냥 음악에만 집중할 수 있다고. 네. 굉장히 좋은 명언을 남겨주시더라고요. 나쁜 놈이죠, 친구인데. 네. 어, 어쨌든 여러분들 오래, 오랜만에 만나서, 네, 너무 반갑고, 어, 그리고 아주 뭐 길지는 않겠지만, 예, 아주 길지는 않겠지만, 어, 그래도, 어, 우리 좀 일 년에 한 번 하는 그 축제잖아요, 그쵸? 네. 다음, 다음에도, 어, 저를 찾을 수 있게 여러분들이, 아, 휘성이 참 매너가 좋구나, 아, 정말, 어, 그 사람은 연예인 안 같더라, 아, 인간적이다, 참, 네, 그런 모습들이 여러분들한테, 어, 어필이 돼서 좀, 예, 멋, 멋있어요. 이게 남자분, 남자분들이 멋있다 그러면 멋있는 거예요, 이거. 네. 그러니까, 음. 어, 매년, 매년 부르실 때, 매년 부르실 때마다 한 곡씩 한 곡씩 추가가 돼요, 여러분. 네. 그러니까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네. 자, 내가 먹는 물이 뭐, 이거? 뭐예요, 이거? 그러니까 그냥 물? 보리차? 이게 뭐 이상한 악-, 약물 섞고 뭐 그런 거 아니잖아요.
이거 줄게요! 이거 줄게요! 아이폰 줄게요!
뭐라고요? 아이폰 준다고? <laughs> 네, 네. 어, 여러분들 어, 뭐 좀 특별하게 저 같은 개인기고 뭐 그런 거 없이, 네, 어, 음악으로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어필할 생각이에요. 네. 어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, 어, 사실 방송에서 활동은 하지 않았지만, 어, 여러분들 이 날씨 참 좋아요, 그죠? 네, 날씨가 좋고 참 아름다운 밤이잖아요. 네, 어, 이 밤에 어울릴 만한 그냥 제 앨범 수록곡 한 곡 들려드릴게요. 네, 제목은 베스트맨입니다.